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남자. 안녕하십니까, 오성 땅돌이 티비의 박소장입니다. 오늘의 매물 소개를 하겠습니다. 이 차선 도로 근방에 위치해 있고 폭 삼 미터 포장도로를 이십 미터 이상 잘 접한 매물입니다. 도로 쪽으로는 전원주택을 짓고 뒤쪽으로는 넓게 텃밭으로 활용하면 딱 좋을 매물입니다. 전기와 수도, 값싼 가격은 덤인 매물을 소개합니다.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약 오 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매물이 있는 이 차선 연접해 있는 도로의 모습이고요. 상수도도 이렇게 보입니다. 여기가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이 되겠습니다. 파랗게 그물로 표시해 놓은 것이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의 경계 부분이 되겠습니다. 바로 위쪽에는 전원주택이 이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주변 환경이 매우 조용하고 해모시설이 전혀 없는 청정한 위치에 자리하고 있는 매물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매물의 지목은 답입니다. 용도 지역은 농림지역의 농업보호구역에 있는 매물이며 면적이 천팔백칠십이 제곱미터가 되는 도로보다 약간 얹혀 있는 그러한 위치에 매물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촬영하는 시간이 다섯 시가 다 돼가는 시간인데도 햇살이 내리쬐고 있는 위치에 있는 매물을 보고 계십니다. 이 위치는 도로 쪽 맞은편의 경계 끝부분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여기가 도로 맞은편으로 경계 끝부분이 되겠습니다. 도로 가까운 곳으로 전원주택을 짓고 넓게 텃밭으로 활용해도 되고 귀촌지로도 또는 체험농으로도 충분히 가능한 그러한 면적을 가진 매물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도로도 바로 곁에 저기 보입니다. 오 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위치입니다. 사무소가 있는 곳까지 거리가 약 십이 킬로미터 이내이고 그곳에 은행이나 마트 등의 편의시설들이 있습니다.
현장에서 동영천 아이씨가 있는 곳까지 거리는 약 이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 영천시청과 영천시장이 있는 곳까지의 거리는 약 이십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경계 부분은 이렇게 그물망으로 또렷하게 표시를 해 두었습니다. 도로변에서 맞은편 경계 끝부분까지 왔다가 다시 도로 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비가 좀 많이 왔다 보니 땅이 약간 젖어 있습니다. 하지만 현장에는 콩농사를 했습니다. 밭작물을 재배한 매물의 모습입니다. 이상으로 이 차선 도로변에 근접해 있고 전원주택을 짓고 넓게 텃밭으로 활용할 수 있는 장점 많은 매물의 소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오성땅돌이티비의 저 박소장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